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아멘. 예, 오늘 예배가 끝나고 사모님 세미나는 없습니다. 예배 끝나시고 집으로 귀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도 바쁘신 가운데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 흠향하시고 또 하늘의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사사 기드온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인물이고 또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야기는 주일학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 중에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찾아오셔서 사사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스라엘이 사사 드보라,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벗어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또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칠 년 동안이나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죠. 그런데 미디안의 압제 칠 년은 이스라엘에게 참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미디안은 씨 뿌리는 시기가 되면 어김없이 군대를 몰고 와서 이스라엘의 모든 땅을 황폐하게 했고 또 곡식들을 강탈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미디안의 군대가 쳐들어오면 이스라엘 온 땅이 황폐해졌죠. 이때 황폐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사로 부르신 사람이 기드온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자, 사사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기드온이 있었던 곳은 포도주를 짜던 틀이었습니다. 밀을 타작하기 위해서 포도주를 짜는 틀 안에 있었던 거죠.
보통 밀을 타작할 때에는 넓은 공터에서 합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좁은 틀 안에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혹여나 미디안에게 모든 것을 빼앗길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좁은 포도주 틀 안에 들어가 숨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큰 용사로 부른 것입니다. 그런데 좁은 곳에 숨어 밀을 타작하는 그의 모습에서 용사의 모습은 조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기드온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자신이 큰 용사라는 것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 모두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의 생각에 이스라엘이 미디안에 압제당하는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도저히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므낫세 지파로 약한 지파였습니다. 그렇다고 자신의 힘이 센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냐라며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자에게 반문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드온의 생각들은 완전한 그의 착각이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애굽 사람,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구 절과 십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주시고 또 가나안 땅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떠난 것이죠. 그러니까 출애굽의 하나님이 지금까지 한순간도 이스라엘을 떠난 적이 없이 항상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고난이 오니까 하나님이 자신들을 떠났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기드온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고난이 올 때, 그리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신 것 같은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나를 떠나신 적이 없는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자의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피하게 만드는 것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에게 하시는 그 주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복을 약속하셨으니 지금의 고난 속에서, 그리고 이러한 고통 속에서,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선한 길로 인도하실지를 묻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있는 고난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큰 용사로 세우셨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도 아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미 작정하신 그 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드온은 자신의 힘으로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셨고 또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큰, 큰 용사로 부르셨다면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부족한 기드온일지라도 하나님이 용사로 만들어 가십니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연약한 기드온을 용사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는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혹여나 지금 미디안의 압제를 당하고 계십니까? 어려운 상황이 너무 커 보여서 우리 가정에는, 우리 사업장에는 구원이 없을 거라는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사로 세우셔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고 우리 사업장을 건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지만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처음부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족한 나를 하나님의 큰 용사로 세우시고 또 미디안, 미디안과 같은 세상의 압제들로부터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의 상황과 형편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시길 원합니다. 출애굽의 하나님, 고난을 통해서 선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용사로 세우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하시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기드온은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믿음이 없어서 그 말씀을 옷 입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납득될 뿐 두려움이 너무나 커서 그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고 구해, 요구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만한 증거를 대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믿어도 되는지 내 눈에 보여달라는 것이죠. 지금 기드온의 믿음은 철저히 눈으로 봐야만 믿을 수 있는 믿음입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면 절대 믿지 못하는 믿음인 것이죠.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의 요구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에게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머물러 달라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머물러 주셨고, 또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이 준비한 그 제물에 지팡이를 대니까 불이 제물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순식간에 사라져 버렸죠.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을 두 눈으로 봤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의 수준에 맞춰주시니까 기드온은 하나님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기드온의 그 믿음의 수준에 철저히 맞춰주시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도대로 기드온을 급하게 데려갈 수 있는데 기드온의 그 스텝에 하나하나 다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맞춰주십니까? 기드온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기드온에 대해 다 알고 계십니다. 기드온이 아직 너무나 연약한 믿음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고 한 번도 이 믿음의 걸음마를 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정죄 한번 하지 않으시고 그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속도에 발맞춰서 아주 천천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발을 떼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을 준다는 상황에서 그때에도 두려움이 가득해서 끝까지 불신한다면 답답해서라도 주려던 그것들을 다시 취, 취소할 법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기드온의 속도에 맞춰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부족을 품어주시는 사랑이기에 기드온의 믿음 없음을 끝까지 안아주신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 표중을 받은 기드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던 그곳에 기드온이 제단을 쌓았는데 그 제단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명했습니다. 여호와 샬롬은 하나님은 평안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평안을 느끼고 안정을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정말 이유 없이 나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덮어주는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만났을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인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조차 절대 믿어지지 않는 그런 믿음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샬롬이라는 그 기드온의 고백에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를 완전하게 하시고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꿔주셨다라는 기드온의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미디안에게 곡식들을 빼앗길 것이 두려웠고 또 눈앞의 상황이 두려워서 그때마다 가나안 신들을 따랐고 하나님이 자신을 큰 용사로 부르신다는 그 말씀조차 두려웠던 기드온에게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연약한 그 기드온의 입장에서 그가 믿음의 걸음을 뗄 수 있도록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니까 기드온에게 믿음이 생긴 겁니다. 기드온의 부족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니 두려움이 떠나가고 샬롬의 은혜가 넘쳐 흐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르겠다라고 했던 결단들이 어느새 또 무너져 버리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우리의 스텝에 한 걸음 또, 또 한 걸음 맞춰주셔서 믿음이 없는 우리를 믿음의 걸음으로 걷게 하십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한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셔서 주님의 샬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두려움이 샬롬으로 바뀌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두려움을 샬롬으로 바꾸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두려움을 샬롬으로 바꾸십니다. 사사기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이스라엘과 그런 이스라엘에게 더 큰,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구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하시면 이스라엘은 고통에 못 이겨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곧바로 응답하셔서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앞선 온니엘, 운니엘, 온니엘, 에훗, 드보라 사사들이 이런 과정에서 세워졌습니다. 이게 반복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압제했을 때 이스라엘은 똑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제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에 즉각 응답하셔서 사사를 세우실 거라고 예상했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반응으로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사를 부르셔서, 보내셔서 구원하시기 이전에 먼저 한 선지자를 보내셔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셨, 지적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신들에게 현혹되지 말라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의 죄를 먼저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법을 행하신 것일까요? 백성들 안에 진정한 회개를 일으키시기 위함입니다. 백성들은 지금까지 죄의 결과로 인한 고통 때문에 후회했을 뿐이지 진짜로 회개한 적이 없었습니다. 백성들의 근심과 부르짖음은 한 번도 회개까지 이른 적이 없었던 것이죠. 성경은 근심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본문에서 근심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 근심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에 이르게 이루지만 세상 근심은 사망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까 두 근심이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근심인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근심은 세상 근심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당하는 고난 때문에 후회했던 것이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가 무엇이고 또 나의 모습, 어떤 모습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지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상황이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또 하나님을 버렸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진정한 회개에 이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회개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는 마음도 없었고 또 죄가 계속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아서 백성들을 넘어뜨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죄라는 절벽 앞에서 무서운 줄도 모르고 뛰노는 어린아이 같은 백성들에게 자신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려주신 겁니다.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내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단지 죄의 결과로 인한 그 징계 때문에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 그들의 죄를 깨달아 회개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회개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회개는 어떤 모습일까요? 사사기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를 쌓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 제단을 헐고 또 아세라 목상을 찍고 성꼭대기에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아서 그 아, 찢은 그 아세라 목상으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당시에 기드온의 아버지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래서 아예 집 안에 우상 숭배하는 제단이 있었죠. 그리고 이렇게 우상의 제단이 아버지의 집에 있다는 것은 어린 시절부터 기드온 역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우상 숭배에 너무나 익숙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기드온 집안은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 구석구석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로 채워졌을 것입니다. 농사를 지을 때는 바알을, 그리고 다산을 위해서 아세라를 찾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을 위한 우상들을 세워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조상대대로 내려오던 이 우상들을 기드온에게 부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회개는 단순히 부르짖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를 부수고 그곳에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기드온은 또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자신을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표징을 보고 기드온은 여호와 샬롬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려고 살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우상을 깨뜨리라고 말씀하시니까 다시 걱정이 올라오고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먼저는 우상을 부순 다음에 가족들의 반응이 두려웠고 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떠올랐습니다. 아직 있지도 않은 일들이 마치 현실인 것처럼 기드온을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두려움 앞에서 샬롬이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우상을 깨뜨릴 샬롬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샬롬이 사단이 주는 거짓된 걱정과 두려움을 몰아낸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샬롬에 힘입어서 자신과 가족들을 사로잡는 우상들을 부수, 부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안에 있는 우상들을 산산조각 낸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은 다음날 우상의 제단이 부서졌다는 사실을 알고 찾아온 사람들 앞에서 기드온의 아버지가 기드온의 편을 들고 바알을 섬기는 이들을 물리쳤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자기 집안의 우상들을 부수며 주님께서 바라시는 온전한 회개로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가족까지 우상으로부터 자유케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에게 바라시는 회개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넘어서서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 안에 우상들을 깨뜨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돈과 명예, 권력 앞에서 약해지고 삶의 부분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우상들을 깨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떠나 다른 우상들을 따랐던 모든 죄악들로부터 회개하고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상들을 떠날 힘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샬롬의 은혜를, 완전과 평안의 은혜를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샬롬이 우리 안에 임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가 임하게 소망합니다. 샬롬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를 사로잡던 모든 우상들을 불태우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 가정들의 우상들이 태워질 줄 믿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떠났던 가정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샬롬의 은혜를 의지하고 우상을 깨뜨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내 안에 우상들을 깨뜨립니다. 내 안에 우상들을 깨뜨립니다. 오늘은 기드온 이야기 속에 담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를 부르셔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구원하는 큰 용사로 세우십니다. 믿음 없는 우리를 사랑으로 덮으셔서 우리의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 샬롬의 은혜가 우리와 늘 함께하기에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모든 우상에 대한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시고 또 그 우상들을 깨뜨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업장 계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샬롬과 회개가 임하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 안에 이미 그 기적을 시작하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두려움을 샬롬으로 바꾸십니다. 내 안에 우상들을 깨뜨립니다.